오! 붙습니다. 오, 붙네? <laughs> 네가 안 맞잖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비요입니다. 아이, 발음이 안 돼. 비요미입니다. 오늘은 애플 펜슬 1세대랑 2세대 한번 비교를 해볼 텐데요. 과연 어떻게 달라졌는지 사용감, 그립감 세세하게 나눠서 설명해 드릴까 합니다. 먼저 패키지부터 살펴볼까요? 딱 봤을 때 크기부터 달라졌어요. 자, 애플 펜슬 2세대가 더 작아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상자도 작고. 자, 그리고 가격은 얼마나 차이가 날까요? 1세대가 11만 9천 원인 반면에 애플 2세대는 15만 9천 원입니다. 무려 4만 원이 더 비싸졌어요. 과연 그만한 값어치를 할지 안에 패키지 구성품도 살펴보고 해보도록 할게요. 1세대부터 쫙 열면 자, 이렇게 사용 설명서 들어있고요. 자, 여기에 펜슬 본품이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자, 이거 쓱 열잖아요. 그러면 여분의 펜촉을 하나 더 줍니다. 이것도 따로 사려면 4개 같이 들어있는 게 25,000원이에요. 근데 이렇게 하나 더 넣어주는 센스. 그럼 무려 4만원 더 비싸진 애플 펜슬 2세대는 펜촉이 얼마나 더 있을지. 아, 여기 똑같이 사용 설명서, 본품 역시 더 아담해졌죠. 펜촉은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핫! 어? 응? 와, 아무것도 없어요. 4만원 더 비싸졌지만 구성품은 더 하나 줄었다. 뭔가 허탈하네요. <laughs> 빨리 넘어가. <laughs> 여 안에 애플 펜슬 2세대가 있습니다. 오! 이게 이전 모델이고 여기 이번 모델이거든요. 어떤가요? 뭔가 더 연필 같아졌어요. <laughs> 더 연필 같은데? 이거는 뭐랄까 좀 맨들맨들하고 이 광택이 나잖아요. 지금 보면 살짝 미끄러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는 그런 게 없어요. 빠띠빠띠? 뭐라 그래야 되지? <laughs> 뽀득뽀득한 그런 느낌이기도 하고요. 약간 좀 부드럽기도 해요. 그리고 이렇게 각이 져 있습니다. 각이 져 있는 거 보이시나요? 얘는 원형이잖아요. 얘는 그렇지 않습니다. 약간 더 그립감이 더 좋아진 것 같긴 해요. 근데 저는 이 띠 부분이 더 이뻤는데 이게 사라져서 밋밋한 그런 느낌? 여기 펜슬이라고 써져 있는 부분 이쪽에 각인을 할 수 있대요. 그래서 주문을 하면 각인도 할 수 있다는 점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점은 바로 충전 방식입니다. 자, 여기 보세요. 얘는 뚜껑이 있지만 이 친구는 뚜껑이 없단 말이죠. 그 전 세대는 자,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끼웁니다. 쩍! 모양이 너무 빠져요. 그렇지 않나요? 이거 무슨 부채도 아니고 이거 잘못하다가는 이거 부러질 것 같고 위험하잖아요. 하지만 애플 펜슬 2세대는 조금 더 편안하고 진보된 방법으로 충전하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석이 있어요. 착 갖다 대면 찰싹 달라붙습니다. 자, 여기 딱 표시가 나오죠?
자, 연결. 자, 페어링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하면 그냥 완료예요. 이렇게 다시 떼가지고 다시 또 붙이면은 충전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이 충전도 동시에 진행할 수 있습니다. 애플펜슬 1세대 같은 경우는 배터리 잔량 확인하는 방법이 되게 까다로웠어요. 붙여가지고 볼 수 있는 게 아니라, 자, 여기서 편집에 들어가면 배터리 있거든요. 이걸 추가를 하셔야지, 자, 이런 식으로 이 화면에서 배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터리 확인하기가 번거롭다는 단점이 있었는데 이 부분도 잘 보완된 것 같아요. 근데 자석형이라서 이게 좀 떨어지거나 분실할 위험이 있지 않을까 걱정이 되시죠? 근데 저도 걱정했는데 봐봐요. 이렇게 막 흔드는데도 잘 안 떨어져 나갑니다. 이 자석이 진짜 강해요. 정말 강력해가지고 잘 안 떨어집니다. 진짜 힘을 딱 가해가지고 떼야지 떨어져요. 펜 분실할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뭔가 실험 욕구가 솟구쳐 오르네요. 얘도 붙을까? 오! 붙습니다. 오, 붙네? <laughs> 오, 붙어요. 신기한데? 그렇다면 12.9인치 여기 자석이 있으니까 얘도 붙지 않을까요? 자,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오! 붙는다! 아, 네. 결국에는 안 붙는 걸로. 간단 마무리. <laughs> 애플펜슬 1세대로 한번 그려볼까요? 딱 잡았을 때 미끄러워요. 그립감이 좀 불쾌합니다. 악어입니다. 잘 그려집니다. 필압도 훌륭하고요. 진짜 펜으로 그리는 것처럼 자연스럽습니다. 그럼에도 이 그리는 느낌이 좋지 않은 이유는 그립감 때문이에요. 자꾸 미끄러지니까는 이것 때문에 신경이 쓰여서 그림 그리기가 힘듭니다. 애플펜슬 2세대. 확실히 딱 잡았을 때 이 그립감 좋습니다. 저는 땀이 많은 편이어가지고 이전 펜슬은 항상 미끄러졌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뽀드득 뽀드득 해가지고 딱 잡았을 때 이 그립감 너무 좋네요. 자, 일단 성공적. 아주 부드럽게 잘 그려져요. 그쵸? 유후. 마치 펜으로 그리는 듯한 그런 리얼함. 그리고 여기가 마치 크레파스 그리는 것 같은 그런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랄까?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진짜 펜으로 뭔가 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자, 이런 느낌 매우 괜찮습니다. 연필은 또 눕히면 또 이런 표현도 가능하죠. 더 부드러워진 것 같기도 하고 펜은 그렇게 큰 차이는 못 느끼겠어요. 이 필압이 엄청나게 섬세해졌다든지 이런 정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애플펜슬 2세대에 새로운 기능이 도입되었어요. 무슨 기능이 있을까 궁금하거든요. 보면 버튼도 없어요. 바로 이 부분 있죠? 이쪽 부분을 탁탁 하면은 지우개로 바뀝니다. 이런 식으로 기능을 변환할 수 있어요. 그리다가 아, 이거 틀렸어! 바꿔가지고 자, 이렇게 바로 지우고 훨씬 더 편리해졌습니다. 이거는 사용자가 바꿀 수 있어요. 그래서 사용자 상황에 맞게 기능을 바꿀 수 있으니까 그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두 제품 한번 비교를 해봤는데요. 크기도 더 작아지면서 그립감은 훨씬 더 좋아지고 필기감도 훨씬 나아졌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는 정말 잘 변화한 것 같아요. 참 미끄러워가지고 맨날 떨구고 이랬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싹 열심히 필기하고 그림 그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애플 펜슬 1세대와 2세대 한번 차이점 살펴봤습니다. 정말 많이 변화했네요. 그쵸? 없던 기능, 이거 톡톡 이것도 생기고 또 크기도 더 작아지고 컴팩트해지고 그립감도 더 좋아졌습니다. 좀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서 기분이 좋긴 한데 근데 그만큼 가격도 높아졌어요. 무려 4만 원이나. 자라나는 어린 새싹들의 꿈을 위해서, 교육을 위해서 애플펜슬 1세대 같은 경우는 가격을 인하했거든요. 그래서 12만 9천 원에서 11만 9천 원으로 1만 원 정도 가격을 내렸는데 갑자기 띠용! 15만 9천 원이 되어버렸네. 좀 뭔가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마진조아. <laughs> 참 뭐 어쩔 수 없네요. 뭐 가격이 뭐 제가 싸게 해달라고 싸게 되는 것도 아니고 그렇잖아요. 펜촉 이거 몇 개 좀 넣어주지 그랬어요. 아, 참 짠돌이. 자, 오늘의 영상도 여러분 재미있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좋아요는 사랑이니까 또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에게 비요미 재밌고 짱이라고 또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도 잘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안녕.